Five, four, three, two, one.
실수 안 하려고.
원래 try 한 번 할 때마다 개인님 잔소리 막 깜짝아저씨 해야 되는데.
삼 주 동안 삼 주 동안 안 하니까
파멸의 불 시전.
바뀌었어?
많이 많이 생각을 하셨나 봐.
뭘요?
막 아, 왜
오,
어, 어,
우리가 이렇게 같이 했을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보스 도발!
영치가 잘못한 거지 뭐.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제가
바닥 조심.
그걸 안 넣었어요. <laughs>
바닥 조심.
빛이여, 이 사악함으로부터 저희를 보호하소서. 악을 몰아낼 수 있는 힘을 저희에게 허락하소서.
좀 가까워요.
현아님, 호구님 들어가 주세요.
바닥 조심.
하불 이 초.
답을 와요.
파멸의 불 시전. 개인 생존기 쓰세요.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솔딜 하셔야지.
솔비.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단계.
이 단계.
결코 지지 않는다. 아니, 난 결코 어둠에 무릎 꿇지 않는다.
당신에게 불러일으킨 혼돈.
군단은 쓰러질 것이다.
스탑.
음.
스탑.
실담님, 우리 그 다음 구속 때 연막 한 한 번 맞고 정도에 한번 빼주세요.
삼, 이, 일, 풀어요.
보스 도발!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소환사 둘,
바닥 조심. 당신에게 불러일으킨 혼돈.
차단하세요.
스탑.
상태 맞춰서 끝내.
개인 생존기 쓰세요.
삼, 이,
선아요, 선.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일, 풀어요.
하나님 다이.
지금도 너무 저기 그 진행 방향에서 멀리 계셨던 분들
바닥 조심.
소환사 돼요, 소환사.
크게 바닥 조심.
죽지 마요.
삼, 이, 일. 풀어요. 풀고 일어나요.
자리 잡아요.
당신에게 불러일으킨 혼돈.
쫄딜.
원천 하나 잡을게요.
아, 죽지 마요.
네임드 사십일 퍼센트예요. 네임드 사십일 퍼센트.
네임드 밀어, 네임드 밀어.
차단하세요. 보스 도발.
물 드시지 마세요.
나온다, 나온다. 쫄 밀어요, 쫄.
지옥불 죽음 소환사 등장.
오케이.
해골.
생존이 물약 끝나면 제가 이송부터 넣을게요.
감당하세요.
원천 하나 잡을 거예요.
원딜 전도체 유도.
꼭 들어갔네요.
바닥 조심.
나머지 소환사 잡아요. 소환사.
하나 더.
희손 넣을게요.
마지막 전도체.
더. 됐고. 자, 자리 잡으시고.
소환사 마무리.
징표이동 준비.
하나님 왼쪽 앞, 풀땅님 오른쪽 앞.
바로 정령 떨어져요.
돼지, 반이님 거.
자기 거 잡아요.
원천 도발해주시고.
이거 잡을 거죠?
네, 하나 잡을 거예요.
원천 잡아요.
Four, three, two, one.
바닥 조심.
불타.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세요.
죽지 마요.
한 번 더 왼쪽. 오른쪽. 공별.
공별딜 준비. 빨리 잡아요, 빨리.
아이고.
징표이동 준비.
아뜰리 왼쪽 앞. 잘 갖고. 제집. 소파님 거.
조심.
앞에 거 당겨가세요.
두 개 뭉쳐있어요.
네, 데려가고.
오케이.
원천 도발해주셨나?
유도자.
안 잡을 거죠?
네, 원천 버리고. 이번에 호구님이 전발 넣어주세요.
Four, three, two,
바닥.
빨리 죽여요.
one.
그러지 말고.
바닥 조심.
피아노님 봉화 지워야 되고, 오른쪽, 왼쪽, 가운데 뒤.
가운데 뒤에요.
환기하세요.
왼쪽 갔다 가운데 뒤, 가운데 뒤, 가운데 뒤, 가운데 뒤, 가운데 뒤.
죽지 마요. 죽지 마요. 죽지 마.
세포, 세포 전도체 깔고 오세요.
바닥 조심.
전조체 유도 가능하신 분들 가요.
아.
<laughs> 아니니.
<laughs> 영도가 갑자기 다른 데로 튀었어.
아 정말.
자, 징표 오시고, 오른쪽 세모 쪽에 역, 저거 연막 깔아주세요.
집중. 집중해요, 집중.
네.
키늘리 왼쪽이.
다이아네요.
아, 연막 없나? 풀땅님 거, 풀땅님 거 연막 써요.
제가 이-
집중. 불러줄 준비.
아파요. 개인 댕강기 명약 활용.
지금 올려요. 지금 아키 십팔 퍼센트야.
안 졸릴게요.
<clears throat> 딜러 물약.
아, 뭐야.
Four, three, two,
네임드.
평타에 맞아.
네, 어, 내가 멀어졌나 보네.
one.
죄송.
바닥 조심.
일 차.
왼쪽, 오른쪽, 왼쪽.
쉬운 거, 쉬운 거.
십삼 퍼센트, 팔 퍼센트.
왼쪽. 좀 도발해주셨고, 완전 버려요.
본천 버리고.
공멸들 준비. 공멸 잡아야 돼요. 공멸은.
네.
어, 이번 공을 잡고.
공별 치세요, 딜러분들. <clears throat> 공별만 치면 돼요, 공별만.
한시 쪽 거 좀 신경 써 잡아주시고. 징표 혼자, 혼자 자살.
램드 쳐요, 램드.
징표 혼자 자살. 테두리로 나가서 자.
램드 쳐요, 램드.
공별, 공별, 공별.
램드, 램드.
오예.
고생하셨어요.
아.
망했다.